자, 일단, 어, 계단 참 부분은 이렇게 하고 여기가 상판이 되겠죠. 상판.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가 가지고 요가 다음 층인데 밑에 거하고 조금 다릅니다. 자, 여기서 내려가는 거고, 그죠? 자, 요쪽 상판 같은 경우에는 여기하고 마찬가지로 여기는 한 단 플러스하고 거기다가 우리가 밀었던 치수 사십오 밀리미터 요 더 밀었죠. 예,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랑 여기랑 같아요. 위에 같은 경우에는, 어, 밑에하고 치수가 다르죠. 여기가, 어, 도면상으로 요서 요까지가 천사백으로 잡았고요. 그리고 경사 형틀 우리가 만들 적에 여기를 천팔십오로 잡았습니다. 여기서 이백칠십일 단, 그리고 사십오 밀리미터 밀은 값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상판이 깔리는 거는, 어, 천팔십오 여기서 끊어집니다. 그리고 여기를 천이백육십으로 잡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어, 옆판이 붙어 가지고 올라오기 때문에 일자 여유를 줍니다. 여기하고 마찬가지로요. 자, 그럼 여기는 월이 있을 거니까, 어, 상판 모양은, 어, 이렇게 끊어지고요. 어, 그리고 여기서 어디까지 뺄 거냐, 예, 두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겠는데요. 자, 공구를 치고 계단이 한 층 더 올라갈 거냐, 아니면 여기가 끝이냐, 아, 요런 선택지가 있을 수 있죠. 일단 상판에서 계단이 한 층 더 나간다 그러면은 철근 그 사십갱이 나가도록 마감을 해줘야 되죠. 예, 보통 슬라브 두께가 백오십이니까 막았을 때는 다루끼를 씁니다. 그리고 막는 위치는 계단 사이즈가 보통 뭐 한 층 더 올라간다고 해서 확 이렇게 바뀌고 이런 건 없는데요. 층고가 이번 층이랑 다음 층이랑 같다, 그 아파트 같은 거 요런 거는 첫 단에서 사십오 밀리미터 더 가서 막아주면 됩니다. 이제, 어, 만약에 이제 밑에 하고 위에 하고 같다, 여기 이제 밑에 여기서 사십오 밀리미터만 더 밀어 가지고, 예, 막아주는 거고요. 만약에 이 층에서 끝이 났다, 만약에 뭐 골조 도면 보니까 뭐 요래 와가지고 막단에서 이제, 어, 같이 이제 막아준다, 요렇게 되면, 어, 여기가 끝이죠. 이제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상판 합판을 어디까지 깔아야 되느냐, 이거 첫 단이 밑에는 천오백에서 시작했죠. 다음은 여기까지가 천오백, 여기서 사십오 밀리미터를 더 밀면 천오백사십오가 되죠. 자, 여기를 막아주는데, 어, 밑에 같은 경우에는, 음, 합판을 잘랐죠. 사십오 밀리미터 요래 맞춰가지고 여기 이런 식으로 자르고 경사 슬라브를, 어, 이어가지고 이제, 어, 제작을 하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합판을 자르는 게 아니고 그냥 좀 여유있게 그냥 빼줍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어, 다음 층 이어진다 그러면은 여기서 한 이십 점이나 뭐 합판 사이즈 되는 대로 이렇게 밀어 가지고 뭐 한 요쯤에서 끊어줘도 되고요. 그러니까 상판은 이런 식으로 깔고 뭐 장선하고 뭐 멍해하고는, 어, 똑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안 튀어나오도록 깔아주고 여기는 뭐 조금 더 빼도 되고요. 여기서 이제 일자로 끝난다 그러면은 여기는 뭐 요 하나 짜가지고, 어, 막아주면 되고요. 여기는 이렇게 막아주면 됩니다. 계단이 또 다음 층으로 이어진다 그러면은, 어, 여기서 첫 단에서 사십오 밀리미터 밀어가지고 요 위치에다가, 에, 다루끼를 눕혀서 하나 박아줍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나 뭐 상가 같은 경우에 이제 층고가 같으면은 보통, 어, 계단 세팅도, 어, 요 층하고 다음 층하고 같은 경우가 많은데, 어, 만약에 층고가 좀 낮다, 낮으면은 여기서 한 단을 더 먹고 들어가 가지고, 자, 요, 여기가 원래 첫 단인데 한 단을 더 먹고 들어가 가지고 시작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뭐 층고가 좀 높다, 높으면은 뭐 한 단 이쪽으로 밀어 가지고 뒤에서 시작할 수도 있고, 여기에 무슨 뭐 돌린 계단을 넣는다든가 해가지고 조절을 할 수도 있는데, 뭐 만약에 이렇게 층고가 차이가 난다 뭐 이렇게 되면은 꼭 뭐 반장이나 이런 사람한테 물어보고 도면을 꼭 확인해 가지고 이렇게 막아야 돼요. 만약에 이걸 모르고 짧게 막았다 그러면은 밑에 이렇게 막 더 떼 가지고 그 상판을 갖다가 조금 더 빼 가지고 이렇게 시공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이게 너무 많이 나갔다 이렇게 되면은 깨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꼭 물어보고, 예, 막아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다루끼를 하나, 어, 눕혀서 박고 이제 계단 철근 넣으러 오죠. 그러니까 이제 넣으면은 보통 계단 철근은 한 십삼 밀리미터를 많이 넣거든요. 뭐 십삼 밀리미터도 넣고 가끔 좀 뭐, 뭐 크다 하면 십육 밀리미터 넣을 때도 있는데요. 어, 요런 계단은 십삼 밀리미터 씁니다. 예, 저도 십육 밀리미터 쓰는 현장은 많이 못 봤어요.
자, 그러면은 다루끼 사십 밀리미터에 철근 십삼 밀리미터 올라가죠. 예, 그러면 오십삼 밀리미터. 여기 요거는 이제 하부근, 어, 여기서 또, 어, 다루끼 떡을 쳐주고 상부근 올라가죠. 그러면은 백육 밀리미터. 예, 여기서 또, 어, 요 상부근 위에 다루끼 떡을 치면 백사십육 밀리미터. 예, 이게 공구리 댕입니다. 어, 사 밀리미터 오차 이거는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어, 타설공들이 다 알아서 합니다. 그 보통 보면은 계단 참 요거 하나 깔고 요거 깐 다음에 이제 요거 이제 경사 잡아 가지고, 어, 경사 슬라브 깔아주고 이제 왔다 갔다 하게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 또 요거 깔고 그 다음에 요거 깔아 가지고 또 왔다 갔다 하고 요렇게 하는데요. 순서, 순서로 보자면은 요게 일 번이고 요게 이 번이고 요게 삼 번이고 요게 사 번이고 요렇게 되는데, 뭐 일, 일, 이, 뭐 삼, 사 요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이제 요놈하고 요놈하고 이제 시공 방법이 비슷해 가지고 그래 가지고 이제 일단 요거 묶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